그야말로 뭐 박근혜에게는 음, 전교조가 눈의 가시가 아니었나.
네.
모든 아이가 다 우주고 소중하고.
그분들의 노력에 의해서 교직 생활이 굉장히 많이 좋아졌어요. 그분들이 누려야 될 것을 저희들이 누리고 있는 거고 아직도 고생을 하고 있어서 너무 죄송하죠.
양승태 전 대법원장을 전교조 법외노조 통보 처분, 통합진보당.
박근혜 정권에 충성하기 위한 하나의 도구였다는 게 사실은 지금 하나씩 하나씩 밝혀지고 있고요. 그래서 이 문제를 빠르게 해결하고 우리 교사들이 그리운 학교로 돌아가서 전심전력할 수 있도록 그런 틀을 만들어주기를.
예, 이천십삼 년입니다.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 그러니까 전교조가 법의 보호를 받을 수 없다는 법의 노조 통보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이 법의 보호 바깥에 있는 노조다, 이런 통보를 받고요. 그 이후로 이분들의 이제 이 싸움이 육 년째 되고 있는데 김현진 선생님께 좀 물어보겠습니다. 아이들 지금 가르치시고 계시는 겁니까?
저는 지금은 아닙니다.
예.
어, 이천십육 년에 해고 통보를 받았고요.
예.
전교조 법외노조 판결이 되면서 서른네 명의 교사가 해직됐는데요.
음. 예.
저도 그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어.
이 해직된 선생님들 아홉 명이 저희 조합원 소속이라는 거를 빌미로 해서 전교조는 노조 아님 공문이 팩스로 전송이 됐어요.
음. 아, 팩스로.
네, 어, 당시에도 아, 이건 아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이게 사법농단이었다는 정황들이 좀 하나씩 나오고 있거든요.
네. 음.
법원 행정처 문건에서 전교조 법의 노조화를 시키면 청와대도 좋고 대법원도 상고법원을 설치하는 데 좋고 서로 윈윈이다 내용들이 또 있고요.
음.
어, 임종헌 재판 때 현직 지금 부장판사인 정다주 판사가 증언을 했어요.
예. 음.
당시 어, 법원 행정처장이 불러주는 대로 문건을 작성을 했다.
음.
너무 후회스럽다.
음. 음.
청와대가 이 법외노조 전교조 통보 처분 사건에 대해서 너무 민감하게 반응을 하고 있다라는 증언을 했고요.
음.
어, 사법부의 이런 행위로 인해서 우리가 도대체 마지막에 가장 힘들 때 누구를 믿고 기댈 것이냐.
음.
박근혜 정부하고 이제 막연히라 할까요?
음.
어, 사립학교법으로 굉장히 많이 부딪혔어요. 재단과 이사에게 너무나 막강한 권한과 또 재정을 부여하고 있으니까 투명하게 만들자라는 게 저희 사립학교법을 개정해야 된다라는 저희 의견이었고, 당시 이제 한나라당 국회의원이었던 박근혜는 이거 사립학교법 개정하면 안 된다 해서 뭐 장외투쟁을 하고 이러면서 저희하고 좀 많이 부딪혔고요.
음. 네. 음. 네. 음. 음. 네.
대통령이 되었던 시절에는 어, 역사교과서 국정화를 하려고 하는데 전교조가 또 최일선에서 반대를 했고, 뭐 일제고사도 하려고 하는데 저희가 일제고사는 경쟁을 유발시킨다 해서 반대를 했고 해서 그야말로 뭐 박근혜에게는 음, 전교조가 눈의 가시가 아니었나.
음. 음. 네. 예. 네. 어, 법의 노조이기 때문에 겪는 불편함.
음, 인정하는 권한이 교육감에게 있어요.
음.
지역 교육감에게.
음. 네.
그런데 그거를 인정해주지 않는 지역에서는 계속 해고가 발생하고 있는 거예요.
음.
또 가장 중요한 거는 교육부하고 제대로 교섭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어, 다른 노조는 뭐 임금이나 처우 개선에 대해서 교섭을 하지만 어, 아이들의 생활 문제, 안전 문제, 공간의 문제, 또 제도의 문제에 대해서 교육부하고 어, 교섭을 할 수가 있었는데 지금 그런 권리가 없는 거죠.
예. 네. 네. 음, 어. 학생들을 위해서 해줄 수 있는 일들을 지금 못한다.
네, 네.
어, 저희 친척 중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것들은 아들 안 가르치고 정치질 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음, 음, 네, 네.
예, 예. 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음,
그런 얘기를 제일 많이 듣지 않습니까?
많이 듣죠.
예,
이제 뭐 많은 선생님들이 그렇지만 교실 안에서, 학교 안에서 교사가 열심히 아이들을 가르치고 또 잘 생활 지도를 하고 이런 거는 분명히 한계가 있습니다.
예, 음,
어떤 제도와 어떤 정책이 들어서느냐에 따라서 아이들의 삶과 교사의 삶이 바뀌어버리는 거죠.
예, 음, 네, 음,
제도와 정책을 바꾸기 위해서는 조직의 힘이 필요한 거고 교육부와 교섭을 해서 이런 거를 바꾸어내야 된다.
예, 음, 음,
뭐 알려지진 않았지만 저희들이 바꾸었던 학교 현장의 모습이 굉장히 많아요.
음, 음,
그 위험한 화장실을 청소하는 약품을 아이들이 직접 하지 않게 용역을 하게 한다든지, 기본적인 학습 준비물은 학교에서 제공하게 한다든지, 비가 오는 날 어른들의 신발장은 항상 현관 중앙에 있어서 바로 바꾸어 신고 올라가는데 우리 아이들의 신발장은 교실 앞까지 가야지만 나의 실내화가 있기 때문에 계속 그러죠.
예, 음, 음, 음. 네, 맞아요. 그랬어요. 그 신발 들고 들어가면은 흙 다 떨어지고 시, 발 이미 다 더러워졌었거든요.
다 더러워지고.
예, 그 뒤따라가면서 계속 제가 닦아, 그때 저 당번 주번이었거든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선생님들이 협의하고 또 우리 전교조에서 논의해서 이런 아이들의 신발장을 어른과 똑같이 중앙 현관에 배치를 하자.
예, 기억납니다. 예. 음.
이런 것들이 저는 전교조에서 꾸준히 해왔고 또 앞으로도 해야 될 일인데 이런 권리가 없다는 거죠.
음. 예, 알겠습니다. 음, 꼭 하시고 싶으신 말씀.
지금 올해 유월까지 법의 노조 문제 해결하겠다라고 청와대에서 보도를 냈어요.
음.
그런데 지금도 아직도 해결될 기미는 안 보이는 거고 많이 좀 안타깝고 속상하고 우려도 되고 그럽니다.
네. 음. 네. 알겠습니다.
네.
다시 아이들 가르치는 자리에 서실 수 있다면 가야죠.
네. 아, 가야죠. 네.
네. 제일 먼저 지금 아이들에게, 제자들에게 하시, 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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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이제 제가 이야기했던 것들을 아이들이 삶 속에서 잘 구현하면서 살고 있을 거라고 봐요. 또 저처럼 교사가 된 아이들도 있고 또 다른 노동자로 살아가는 아이들도 있고 어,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학교 안팎에서 잘 살아갈 수 있게 제가 잠시 밖에서 학교에, 학교 밖에서 일을 하고 있다고 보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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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우리 부모님들하고 아이들하고 약속한 것처럼 반드시 돌아간다.
네.
그 시간이 좀 더 빨리 앞당겨졌으면 좋겠고 저한테 음, 제가 결혼이 늦었는데요. 저한테 어머니 같은 선생님이라고 부르는 아이들이 많았어요.
네.
뭐 초등학교 일 학년 아이는 엄마 선생님이라고 부르는 아이도 있었고, 어, 늘 모든 아이가 다 우주고 소중하고 그 한 아이의 배움과 성장을 위해서 저는 교사로서 충분히 지원하는 역할을 해야 된다고 생각했고요.
음. 네. 네.
그래서 아이들이 저한테 뭐 어머니 같은 선생님이라고 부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제자들 오늘 선생님 보면 또 반갑겠네요. 김현진 선생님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Teacher 가르쳐줘요. 서툴기만 한 저도 어른이 될까요? Teacher 가르쳐주세요. 누구보다 행복하게 살래요. 지금처럼.